메일 아이디가 다 그레이 키스거든요. 그레이 그린에서 키스 계상으로 <laughs> 활동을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무슨 뜻이냐고 물어보면은 그냥 회색과 키스를 좋아한다고. <laughs>
태민이 얼굴이 그려져 있는 담요인데요. 이거는 비공식으로 팬들이 만든 담요거든요.
담요가 있다고요?
담요를 만들어.
<laughs>
신화가 이천일 년에 발매한 누드 화보집이고요. 이제 벗기 시작해요. 이거 가려주실 거죠? 이런 거라든가. 저는 사가지고 엄마가 발견할까봐 원래 책은 이렇게 꽂잖아요. 근데 이렇게 꽂아두고, 근데 온, 이번에 찾으니까 이번에도 이렇게 꽂혀 있더라고요.
어, 명찰! <laughs> 아, 요새 중고등학생들이 명찰을 안 하고 다니는구나. 몇 학년인지 어떻게 알아요? 교복이. 자수.
아, 헐.
요즘 또 전차스라고 전자파 차단 스티커? 티포그래피.
티포그래피라고 <laughs> 물감으로 그 엑소를 그릴 수 있게끔 틀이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걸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대표적인 거 인형?
인형. 퍼즐.
음, 퍼즐, 퍼즐도 너무 하고 싶습니다.
옷 파는 가게도 따로 있게 되게 요즘 많이 활성화돼 있고.
네, 맞아요.
보통 트위터 같은데 인형을 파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멤버로 이제 어떤 도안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만들 거다 하는 도안을 올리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중국 공장에 오더를 넣고 받으면은 또 하나씩 검사를 해서 일일이 보내주시고 이런 식으로.
아, 너무 힘들죠. 스탠딩에 서 있는데 죽을 것 같았어요. 집에 갈 때도 택시 타고 오고. 아, 이천일 년 라이브 콘서트.
이건 정말 다시 볼 수가 없어요.
어, 비디오 테이프죠. 이런 거는 그 신나라 레코드 뭐 이런데.
뭐 퍼펙트맨이다 하면은 퍼펙트맨의 응원 그, 그 해가지고 달달달 외웠죠, 이제 친구들이랑.
콘서트에 가면 저희가 이벤트를 해요.
정해진 부분에 맞춰가지고 이제 팬들끼리 준비를 해서 이게 착 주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설명도 있어요.
어디서 들어야 되는지 이거를.
마지막 곡 너의 세상으로 전주 나올 때 어떻게 들어주세요.
좌석 있죠, 보통.
응.
아.
아니, 왜 그런 편한 방법을 안 했을까? <laughs> 우리는?
와.
우리도 플래카드 같은 거 다 만들긴 했는데.
천재들이다.
저는 그게 되게 생소했어요. 생소, 이벤트를 돌려준다는 걸 되게 음. 생소했어요.
우리는 그 팬클럽 굿즈로 오는 그 긴 그냥 주황 막대고, 그러니까 불어가지고 가서 좀 보관을 하려면 쭉쭉 빼가지고 <laughs> 다시 맞아.
풍선도 잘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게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온 뉴 엘이디봉에서 뉴리디라고 하고, 근데 요 뉴리디가 색깔이 열두 가지가 바뀌어요. 어플 깔고 얘를 아이디를 등록을 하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중앙에 연결을 해서 중앙 제어로 이제 색깔을 쫙 바꾸는데,
와.
우린 지금 테이프를 놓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클럽 타임이라 해서 그 있었는데 이게 저희는 일단 일단 이게 박자 맞춰서 하면은 이게 여기선 빨간색, 여기선 파란색, 여기선 초록색.
진짜 이뻐요.
피씨방에 가서 앉잖아요. 앉자마자 구글 크롬으로 사이트를 들어가서
예스이십사 창들을 다 띄워놓고
액티브엑스 미리 깔아놓고
네이버에 들어가서 네이버 시계를 쳐서 초까지 나오는 걸 꼭 봐야 돼요.
저희는 무통장 입금.
입금. 그때는 무통장 입금밖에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인터넷 뱅킹은 당연히 없었나?
에스이에스는 아마 인터넷 예매를 최초로 받았을 거예요.
언제 콘서트?
이천 년 콘서트.
그 Hide and Seek로 버전이 두 개 있어요. 이게 러브 버전, 이게 레터 버전. 그래서 러브 레터예요.
네.
다 사셨네요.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
<laughs> 저는 랜덤으로 하나만 샀습니다.
이렇게 붙이면은 <laughs> 멤버별로 화보도 달라요.
아, 색깔 너무 이뻐요.
이 안에 있는
포토카드도 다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두 개를 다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돈
또 옛날엔 지금처럼 그렇게 막
상업적이지 않았죠. 예.
그때는 그냥 씨디 파는 데 가서 어, 줄 서서 샀죠, 앨범.
줄 서고.
막 컴백 기사 뜨고 그러면 그때부터 난리가 나죠, 진짜 막.
목욕 재개를 해서 몸과 마음을 청결히 한 다음에 트위터에 들어가면 이제
카운트다운 같은 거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몸뜨기 사 초, 뭐 사, 네 시간 전 뭐 이렇게.
음원 나오고 뮤비 나오면 팬들끼리 약간 트위터에서 축제 같은 것도 열어요. 알티만 하고 지나가세요. 제가 추첨기 돌려서 맛있는 거 드릴게요. 그래서 진짜 치킨 막 아이스크림.
카세트를 두 개 사고 씨디를 하나 사고, 이유는 카세트는 듣다 보면은 늘어나요. 항상 한 개는 소장용, 한 개는 진짜 듣는 용 이렇게.
조회수를 이제 올리는 걸 스트리밍을 한다라고 하는데 그
스트리밍이
법칙이 있어요.
전자재생 한 다음에 수업 들어가서는 또 영으로 해놓으면 안 된, 집계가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 된다는 사람도 있어서 혹시 모르니 일로 해놔서 이어폰 꼽아놔서 안 들리게 해서 가방 안에 나눠서 계속 돌리는 거예요. 보조 배터리 꼭 해놔야 되고.
이게 exo 아이들이 자기들이 멜론 차트 이런 걸 되게 신경을 많이 써요.
인스타에 올려줘요.
음, 일 위 했다 그러면 고맙다고 올려주는데 그걸 또 어떻게 안 해줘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야후, 라이코스.
라이코스.
<laughs> 시, 뭐였지? 심 뭐였는데 하여튼 그.
아, 십만인가 무슨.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그래서 오히려 그때 되게 홈페이지 같은 걸 되게 많이 만들지 않았어요?
예, 하이홈으로.
하이홈. 나무 웹 에디터로.
<laughs> 나무 이 점 영.